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오전 열한 시 삼십삼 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난 팔월 사일 오후 네 시에 세타 토큰 천구백 원에서 천팔백칠십 원 사이 신규 매수코인 추천이 나간 후에 저희 회원분들은 이쯤에서부터 매수 들어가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자율 매수 매도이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오면 매도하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며, 계속해서 신규 매수코인, 단타, 스윙 종목 가리지 않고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매도 손절 구간까지 다 잡아드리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셔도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먼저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오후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면서 다시 박스권 아래로 가격이 밀린 상황입니다. 현재는 상승 채널 하단까지 캔들이 터치를 해준 모습이고 꼬리를 다시 말아 올려주고 있지만 매도 물량이 잡혀질지는 계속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저녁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은 현금 비중을 최대한 늘려주시고 시장 흐름이 하락세가 나온다면 할인된 가격에서 알트코인 쇼핑을 하시면 되고, 횡보 또는 반등을 보인다면 보다 안전한 상황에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상황별로 알맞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베이직어텐션토큰 차트를 보시면 이 박스권을 기준으로 계속 횡보를 이어가면서 약 세 달 가까이 매집을 해준 모습입니다. 다른 알트코인들과는 다르게 큰 상승과 하락이 없이 이 가격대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차트를 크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크게 두 번의 큰 상승이 있었고 고점 대비 팔십육 퍼센트까지 가격이 빠졌기 때문에 이 위에서 악성 매물들이 엄청나게 쌓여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코인 가격이 상승을 보여준 뒤 조정을 할 때 가격 조정과 시간 조정 이렇게 두 가지 패턴으로 가격을 빼면서 매물 소화나 개미 털기를 하는데, 차트를 보시면 이 구간부터 가격 조정으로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넘기면서 큰 손들과 세력들이 수익 실현을 시작했고, 여기서 다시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를 심어주고 그대로 가격을 빼버린 상황입니다. 이후 오월 십이일부터 브레이크를 잡고 여기부터는 시간 조정으로 차트에 큰 변화를 주지 않고 가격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계속 개인 매물 이탈을 유도하면서 그 물량을 받아먹고 매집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서 두 번의 큰 상승으로 악성 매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의 매집으로는 다음 펌핑을 할 때 쉽게 가격을 올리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긴 매집의 시간을 갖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슬슬 아래 박스권 매집이 끝나가는 분위기고 조금씩 고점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가격대를 크게 올려줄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진입 시 오백이십육 원까지는 가격이 밀리는 걸 감안하시고 오백육십 원부터 분할 매수로 잡아주시고, 이 라인 이탈 시는 더 깊게 눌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손절을 나가시고 상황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더 내려갈 차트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되며 손절을 나가더라도 다시 진입을 해서 길게 수익을 노릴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베이직어텐션토큰 이외에도 각 종목들별로 신규 진입 타점이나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는 가격이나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